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CNX 네트워크 코인X 관련해가지고 한번 최신 소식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코인X 같은 경우에는 좀 다양하게 뭐 소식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동안. 근데 여러분들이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거 관련해가지고 한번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코인X 같은 경우에 굉장히 뜸했다라는 거, 여기서 가장 최신 소식까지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보시면은 이런 내용 여기 돼 있어서 보면은 이렇게 뭐 테스팅 이렇게 돼 있고, 이 3분기에 지금 2분기 같은 경우에 현재 체크가 돼 있고 프리세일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용이 나와 있는데, 자, 일단은 그 내용을 확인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텔레그램 3월 14일자 텔레그램을 보면은 사우스 아프리카, 터키, USA, 베트남, 그 다음에 RWL 렌다, 그 다음에 이탈리, 인도, 그 다음에 나이지리아, 이란, 그 다음에 프랑스, 인도네시아, 브라질, 차이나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development 해가지고 쭉쭉쭉 뭐 내용이 나와 있고요. 보시면은 고정 메시지 해가지고 나와 있는 내용이 요거하고 이제 요거 이 두 가지인데, 이 두 가지 내용만 한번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메시지 링크를 복사했고요. 자, 그 다음에 파파고로 한번 넘어가서 이 내용들이 과연 어떤 내용들인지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아닌데. 아하, 자, 이거 잠깐만요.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야? 참 되게 길게도 써놓으셨더라고요. 이게 4월 17일자 내용이고, 이 4월 17일자 내용 전에 한번 요거 지금 4월 15일 엊그저께 올라왔던 내용인데 요거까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두 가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굉장히 긴데 한번 봅시다. 일단은 그 사전 판매에 대한 정보를 보려면 여기 보세요 해서 프리세일 코인 한 개의 가격은 0.008 USD라고 합니다. 아니 무슨 0.008이야, 7,000원이라며? 그쵸? 7,000원이라 해놓고 0.008달러라고 하는데 0.008달러면 9.84예요. 그런데 7,000원이면 도대체 몇 배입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그죠? 그냥 10원이라고만 대충 어림잡고 7,000원 나누기 10원 하면은 700배, 700배가 뛰어넘는다는 건데, 사실 저는 이 프리세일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뭐 참여해도 돼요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참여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몫이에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프리세일은 하고 싶지가 않아요. 지금 앱 자체가 아직까지도 좀 정상적으로 구동이 되지 않는 것 같은데, 이것은 우리가 코인X를 판매할 최저 가격이 될 것이다. 이것은 상장 가격이 아니라 프리세일 가격이라는 걸 명심해라 라고 나와 있고요. 사전 판매가 끝나면 바이낸스와 같은 거래소에서 상장부터 시작한다 해서 우리는 또한 유틸리티 네트워크 확장을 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이낸스 거래소부터 상장이 된다. 코인엑스의 경우에는 아직 거래가 불가능하다. 예약 판매 이후가 될 것이다 해서 프리세일 이후에 될 것이라고 나와 있고, 사전 판매는 CNX 네트워크 새 웹사이트에서 이루어진다고 나와 있어요. 코인X를 구입한 후 지갑에서 자산을 회수할 수 있다라는 내용 나와 있으며, 예약 판매는 4월 30일이라고 나와 있어요. 4월 30일에 시작하고 코인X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1달러를 투자하면 된다고 나와 있고, 월렛X의 첫 번째 버전의 출시일은 예약 판매일 4월 30일과 동일하다고 해서 월렛X는 프리세일 기간 동안만 투자자가 사용할 수 있고, 프리세일이 끝나면 지갑 X에서 거래가 시작되며 무료로 적립된 코인X 마이너 지갑을 지갑 X로 이체할 수 있다라는 이런 내용이 나오네요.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4월 30일부터 이게 입금을 할 수 있게끔 이런 시스템을 오픈한다는 건데, 과연 이 부분까지는 정확하게 언급이 되진 않았고, 일단은 그 거래가 시작되면 무료로 적립된 코인 마이너 X라고 나와요. 프리세일이 끝나면이니까 4월 30일에 시작해서 프리세일이 끝나는 일자에는 이걸 옮길 수 있다는 내용인데, 사실 옮기고 난 다음부터가 진짜 시작이 아닐까 싶고요. 웹사이트의 URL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한번 사이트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좀 생겨 먹었는지 한번 우리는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고요. 백서는 웹사이트와 함께 공개될 예정이라고 해서 드디어 백서를 공개할 예정인가 봅니다. 자, 그 전에 한번 다시 한번 돌아와서 코인엑스의 유저수가 얼마나 되는지 이 부분 확인할 필요가 있겠고, 많은 분들이 코인엑스에 대한 기대를 많이들 하고 계세요. 10만 이상 다운로드, 그리고 과거에는 6,000원, 7,000원이 목표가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앱 정보만 봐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지만 출시일은 작년 9월 2일입니다. 진짜 이때쯤 우리가 무료 채굴의 붐이 일어났던 시절이기도 해요. 이때가 뭐 스타 네트워크, 비트코인 레전드, 코인엑스 등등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하여튼 혜성처럼 나타난 코인엑스 같은 경우에도 처음엔 불안정했는데 지금 10월, 11월, 12월 1, 2, 3, 4 7개월이 지났어요. 그쵸? 7개월이 지나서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참 이렇게 봤을 때는 어떤 느낌이 들까요? 저는 생각을 해봤을 때 이제 코인엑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렇게 돼 있네요. 10시간 남았다고 돼 있고 그냥 우주인 표시만 돼 있지 사실 아무것도 지금 없는 상태예요. 이것도 혹시 몰라서 스캠 어드바이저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CNX 네트워크 ORG라고 되어 있으며 확인을 해보면은 굉장히 등급이 높고 지금 90점인 것 같죠. 90점. 자, 90점의 점수가 나왔고, 이제 부정적인 요소라고 한다면은 사이트는 콘텐츠 분석을 허용하지 않는다라고 해가지고 그냥 이런 정도로 긍정적인 하이라이트가 나온다는 게 좀 신기할 뿐입니다.
자, 그리고 어쨌든 요게 7개월 정도 됐고 아직까지는 그냥 10만 이상에서 100만으로 넘어가지 못하고 있다는 거. 그냥 이런 부분의 관점으로 봤을 때 아직은 유저수가 다른 것들에 비해서는 좀 적은 편이 아닌가 하는 좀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유저수가 얼마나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도가 지금 현 상황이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백서는 웹사이트와 함께 공개될 예정이라고 했으며 코인엑스는 자체 블록체인으로 운영이 되고 스마트 계약 주소가 없을 것입니다. 코인엑스는 페이팔, 신용카드 또는 암호화폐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나왔고, 코인엑스 최고를 즐기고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해서 우리는 코인엑스 네트워크를 현존하는 가장 큰 암호화폐로 만들었다 해서 프리세일, 지갑 X 그리고 새로운 웹사이트에 대한 정보는 다음을 읽어주세요 해서 프리세일 코인 한 개의 가격은 0.008달러. 아, 이거 전 이거 쓰는 거 되게 싫어요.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아무튼 그래요. 상장 가격이 아닌 프리세일 가격임을 명심해라 이렇게 돼 있고, 애프터 예매 후 바이낸스와 같은 거래소 상장부터 시작한다 나와 있으며 4월 30일에 예약 판매가 시작되고 예매는 CNX 네트워크 새로운 웹사이트에서 시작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프리세일에 대한 정보와 내용으로 약간 광고 같은 느낌이 들어요. 프리세일을 해라 약간 이런 뜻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항상 투본판 투본선인 거는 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백서는 홈페이지를 보면 함께 공개된다 해가지고 내용이 나와 있고 자체 블록체인으로 운영되고 스마트 계약 주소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며 뭐 아래 매체를 통해서 구독하고 팔로우해라, 인스타그램 페북이 곧 게시될 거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다는 걸 여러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코인엑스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어떤 느낌이 듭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랄까요, 이게 유저수가 좀 적은 것 같아요. 사실 유저수가 좀 적은 것 같고, 여러분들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 텔레그램 공지방 같은 경우에도 코인엑스 채팅이라고 해서 전세계 채팅방 유저라고 해서 그나마 많이 모인 게 이건데 5289명이면 굉장히 화력이 적어요. 하나의 예로 들면요, 여러분들 딘코인하고 좀 비교를 해볼까요? 딘코인도 5528명은 됩니다. 물론 이게 훨씬 더 오래되긴 했지만 딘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살펴보면 아시겠지만 뭐 이렇게 딘코인 월렛에서 있고 지금 1만 다운로드. 이거는 근데 사실상 한번 옮겼기 때문에 이런 건데 사실 10만 다리를 어떤 거랑 좀 비교를 해야 될지 좀 감이 안 잡혀요. 근데 우리가 좀 살펴봤을 때 뭐 비슷한 시기에 나왔던 비트코인 레전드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죠? 비트코인 레전드랑 비교해 볼게요. 비트코인 레전드는 9월은 아니고 아마 좀 8월로 기억을 합니다. 자, 8월 한번 봅시다. 자, 보면은 7월 19일이네요. 죄송합니다. 7월 19일이고 스타네트워크가 아마 좀 비슷한 시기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 2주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 보면은 앱 정보에서 나와 있죠. 자, 보면 제발 그쵸? 8월 24일이니까 정말 2주도 안 되는 차이밖에 안 났어요. 근데 요거랑 좀 화력 비교를 해보면은 굉장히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들었다, 이런 평가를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코인엑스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2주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그럼 스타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과연 유저수가 몇 명이냐, 우리가 이 부분도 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스타 네트워크는 56,000명입니다. 무려 10배 차이가 난다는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는 이제 코인엑스는 10만 명을 조금 넘었을 가능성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과연 프리세일에 몇 명을 참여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도 우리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저는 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뭐 프리세일에서 구매하는 거는 각자의 자유이지, 뭐 제가 항상 그래요. 유료 광고를 하든 무료 광고를 하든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판단하고 하는 거는 그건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제가 뭘 한다고 해가지고 같이 이걸 한다고 나중에 여러분들 손해난 걸 제가 책임져 주거나, 아니면은 뭐 제가 유료 광고를 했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저한테 책임을 물리거나 할 수 있는 권한이나 권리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런 것들은 신중하게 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선택은 여러분이 해야 되고, 제가 좋아 보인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아 이거는 난 별론데 하면은 그 소신껏 안 하면 됩니다. 그 부분을 항상 지켜주셔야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는데 조금 판단이 흐려지지 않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이 부분을 고려하시고, 코인엑스 뭐 시작해볼 분은 시작을 해보시는데, 살짝 저는 지금 과거보다는 약간은 뒤로 밀리지 않았나, 지금 코인엑스가 살짝 이런 부분이 들긴 해요. 하지만 뭐 판단은 항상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기 전에 하나의 소식 말씀 안 드렸습니다. 자, 보면은 코인엑스는 카드에 대한 VISA와 제휴가 확인되었다고 해가지고 완전한 비코즈인데, 이거 4월 16일에 뜬 기사예요. 이거 보시면 카드 장난 아니죠? 이거 VISA하고 파트너십을 맺었다. 아니, 파트너십이 아니라 제휴가 확인됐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파트너십이죠. 어떻게 보면 파트너십. 자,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하니까 솔직히 코인엑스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망할까라는 생각은 들지만, 사실은 이 부분까지는 뭐 프리세일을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판단이 흐려져서 하기보다는 적절하게 한번 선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